참나. 이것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인삼이랑 전복 들어가 있어요. 로제 뇨끼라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대학교 동기들이랑 청첩장 모임하러 왔어요. 지금 청첩장 모임하러 합정에 있는 카페 이렇게 먹어요.
똑같이 시켰고. 첩장!
첫 청첩장!
야, 이름까지, 이름까지. 야! 첫 청첩장.
진짜 첫 번째예요, 첫 번째.
너도 싫었냐? 야, 난 늙어서 싫었는데 넌 왜 싫어?
음, 맛있다. 어때요?
이쁘게 잘 만들었네.
저의 첫, 청첩장, 저의 첫 번째 손님.
최근에 본 것 중에 제일 세련됐는데?
아, 그래요? 대박.
아주 돈 들인 분위기가 딱 나네.
그리고 이거, 이, 이것도 봉투도 일부러 이걸로 했어요.
음.
그러게요. 음. 음, 진짜 맵다. 우와.
어.
아. 파스타. 로데오에 새로 생긴 우정소갈비라는 곳에 와봤는데 이렇게 육회를 서비스로 주시는데 어, 너무 맛있어요. 모바일 청첩장 드디어 완성하고 다 만들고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와, 모바일 청첩장 하는데 진짜 너무 오래 걸렸어요. 사진 수정하고 막 고르느라고 그것도 오래 걸리고 글씨 쓸 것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다 마무리하고 소갈비 먹을 겁니다. 담백한 거부터 구워보려고요. 저희가 이렇게 구워 먹는 현식인가 봐요. 가격이 근데 되게 저렴해요. 그래서 직접 구워 먹는 데인가 봐요. 냉면도 시켰어요. 그리고 여기 면은 초록색 면이네. 양파 올려서. 음, 맛있다. 면도. 순두부찌개도 시켰어요. 이거 삼천 원이에요. 가격 진짜 저렴해. 순두부찌개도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친구와 음악 들어서 지금 놀러 왔어요. Hi! Regular! Wow! 해장하러 오장동 함흥냉면에 왔습니다. 온 육수 이거 엄청 진해요. 웨이팅 있는데 금방 들어왔어요. 여기 넓고 회전율이 빨라서. 음, 맛있다. 오, 빨리 나온다. 냉면 나왔어요. 물냉이랑 회냉면. 저는 잘라 먹습니다. 일단 오리지널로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 식초랑 겨자 넣을 거예요. 음, 되게 슴슴한데 면은 일반 냉면보단 좀 두꺼운 것 같아요. 음, 식초랑 겨자 넣어야겠다. 슴슴한 맛이에요. 음, 회냉면이 더 맛있다. 여기 오면 회냉면 드세요. 회냉면이 더 맛있네. 만두도 시켰어요. 한 입 먹었는데 맛있네요. 만두도 뭔가 간이 센 편이에요. 후추 맛이 많이 나네. 음, 근데 맛있다. 음. 여기 카페 왔는데 이거 되게 특이해요. 삼 층까지 올라가야 돼요. 어, 여기네? 대박. 한 곳에 이렇게. <laughs> 여기 안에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우와. 이거 진짜 나, 이거 나야? 참나. 아니, 왜 이렇게 뭐, 눈 동. <laughs> 우와, 대박. 여기 에이드랑 이렇게 시켰어요. 어, 너무 예쁘다. 짝꿍이 이렇게 써줬어요. 어느새부턴가 산소가 없으면 안 되듯이 그녀가 없으면 숨을 쉴 수 없다. 함께하자, 지원아. <laughs> 디 마이너스 사십구. 제가 짝꿍 그렸어요. 짝꿍은 오빠 이거 좀, 이거 좀 딴 데 해봐봐. 저를 이렇게 동태눈으로 그려놓고 자기는 근육 빵빵으로 그려놓고. 어, 내 얼굴, <laughs> 내 얼굴 이상해. 응? 우와. 되게 달달한데 밑에 특이해. 맛있다. 특이하다. 우와, 이거는 뭐야? 어떻게 먹는 거야? 우와.
맛이 있는데 이건 뭐지? 맛은 있는데 뭔가 특이해. 여기 진짜 해장국 먹으러 왔어요. 찜질방에서 찜질하고 지금 이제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최자로드에 나온 진짜 해장국 집이에요. 와, 맛있겠다. 예전에 와본 적 있거든요. 이렇게 기본으로 선지랑 고기랑 우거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파를 아주 그냥 팍팍, 파를 팍팍 팍팍. 후추 후추. 아, 미쳤다. 해장 제대로다. 음.
아, 여기네.
음.
여기다.
여길 까먹고 있었네.
아,
음. 아, 진짜 맛있어요. 완전 칼칼하고 밥 말아야 돼.
진짜 잘하네.
음.
어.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다대기, 다대기 넣어서 먹을 거예요. 다대기 좀 넣어봤어요. 다대기 넣으면 또 어떤 맛일지. 음. 맵다. 어, 뭔가 안 넣은 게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고춧가루 맛이 확 나네. 어, 맛있어. 아, 친구가 생일 선물 줬는데 이렇게 와, 진짜 사진 같아.
아니, 거의 사진이라니까.
이렇게 그림, 그림 그려줬어요. 진짜 짱이다.
이 합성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잘했지. 그럼 매운 해산물 파스타.
어, 이 접시 너무 미안해.
어, 괜찮아. 귀여워.
접시 진짜 귀엽다.
이거는 로제 파스타예요. 이거는 을지다락입니다. 와우. 아,
네, 생크림이요. 아, 감사합니다. 혹시 커팅 도와드릴게요.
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맛있는데?
오.
괜찮아, 괜찮아.
오.
음.
입맛이 많이 길들여졌군. <laughs>
음. 음?
음.
너무 같이 산도도 나왔어요. 와우.
시간이 안 맞더라고. 아, 너무 하고 싶었어. 완전 솔깃했어.
대박. 여기는 느끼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로제도 그렇게 느끼하지 않네요. 오므라이스. 음. 아트 산도도 먹어볼게요. 어우, 소스 올려서. <laughs> 어우.
저 그 술집 알, 알, 알바를 주 오 일 맨날 하는 거야, 그러면.
아니, 화수목.
음. 밥 먹고 카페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결혼하는 곳에서 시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시식하러 왔어요. 갈비탕에 인삼이랑 전복 들어가 있고, 반찬은 이게 다 기본 반찬이고 이거는 추가예요. 오천 원. 그리고 식사하는 동안은 이런 음주류는 다 무료래요. 두 시간 동안 음.
마, 맛있게 드세요.
먹을 수 있어요.
예, 예.
우리를 살짝 이렇게 먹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빨리 먹어야 돼.
아, 열두 시까지 먹어야 된다고? 지금 거야?
음. 왜냐면 여기 예식하고 있잖아.
어? 이 차도 있어.
저 예식 끝나면 사람들 먹어야 되잖아.
밥은 깔끔하게 잘 나오는데.
그러네.
어, 밥 잘 나온다.
근데 여기서 조금 아쉬운 게 이게 리필이 안 되고 그냥 앞에 거 이것만 리필. 맛은 되게 깔끔한데?
아니, 이거, 이거 반찬만 먹어도 배가 엄청
싱거웠는데 여기 앞에 후추랑 소금이 있네요.
짜증나.
대체적으로 맛이 깔끔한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구성도 좋고 반찬도 네, 다 여덟 가지에 오리랑 새우도 나오고 과일이랑 떡도 나오고 호박죽도 나오고.
좋아하는 것만 딱 나왔네. 반찬이. 야, 연어가 몸에 좋은데 연어도 나왔다.
구성은 이렇게 돼 있고요. 추가로 하게 되면은 오천 원. 그리고 음료는 먹을 때는 무료인데 이제 시간 지나면은 추가금으로 들어간대요.
좀 더 빨리 회사로 갔다.
청첩장 모임하러 친구 만났어요. 여기 앤더슨 씨에 왔습니다. <laughs> 친구가 축하한다고 이렇게 꽃이랑 편지랑 줬어요. 편지지가 너무 귀여워요. 편지지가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여워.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뇨끼 시켜봤어요. 로제 뇨끼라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이렇게 파스타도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이거 로제.
야, 떨려?
아니?
하나도 안 떨리지?
아직.
아직은 안 떨리는데 당연히 떨릴걸요? 얘기를 갖다 놔. 아, 알아서 먹어?
응. 와, 여기 뇨끼는 진짜 쫀득쫀득하고. 음, 맛있다. 음.
이게 쉽지가 않아. 생각도 모르는데.
약간 시큼하다?
음.
음. 내가 생각했던 맛이랑 좀 다르다.
음.
지금 다른 친구들도 와가지고 이 차로 잭슨피자 왔습니다. 짠!
뭐야, 인방이야?
짠! 인방이 뭐야? <laughs> 아니야.
트위치?
브이로그가 뭐니? 잘 몰라 그런 거.
아, 맛있다. 아, 나 진짜 얼굴 부어가지고 어떡해.
아, 근데 영주가 요즘 최근에 잘생긴 남자들만 만나가지고 마음에 들지 모르겠어. 한번
피나.
내가 누구, 내가 잘생긴 누가 만났어?
물어볼게.
물 먹다서 나머지 둘이 부부거든요. 이거 시켜줬어요. 애들이 지금 나 유튜브, <laughs> 저 유튜브 하는 걸 적응 못해요. 자, 먹어. 지금 청첩장 모임하러 또 왔습니다. 네. 저의 오래된 선생님이세요. 선생님께 전달드립니다. <laughs> 어때요, 청첩장?
아, 뭐, 목소리까지. 아, 깔끔하네.
괜찮아요?
어.
이렇게 사진을 일부러 넣었어요. 뭔가 이렇게 날짜도 딱 보이고 사진도 보이는 게 괜찮을 것 같아서.
아니, 범용으로 쓰려면 이게 지원이만이 아니고 어머니 지인분들한테도 드릴 수 있잖아.
네. 네. 아. 네네. 지금 친구랑 청첩장 모임하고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 이게,
우리 청첩장
이게 오늘 첫 끼.
닭가슴살 먹었다며.
닭가슴살은 음. 여기는 일 인용으로 돼 있어서 좋은가 봐. 혼자 먹기도 좋고. 저 친구랑 엘리멘탈 보고 친구가 집 앞까지 데려다줘요. 아, 엘리멘탈 진짜 너무 재밌었어. 아, 최고였어, 최고. 집 앞까지 데려다주는 친구. 최고. 오늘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청첩장 모임 왔는데, 와, 여기 되게 이뻐요. 어, 저도 검색하고 처음 와보는데, 와, 되게 크다. 대학교 동기들이랑 청첩장 모임하러 왔어요.
아, 대학교 동기라니.
대학교 동기들 맞잖아.
아, 맞는데 뭔가 이상해.
근데 저 일 학년밖에 안 다녔어요. <laughs> 와, 여기 되게 분위기 좋아요. 이렇게 일단 시켰습니다. 사 년 만에 만나는 친구들.
아위.
나와도 돼?
어, 나도 되지.
아, 안녕.
아위.
모르겠어.
짠.
차 여기다 안 세우고 저기 딴 데다 세웠거든?
여기도 세우면 안 돼?
세워도 되는데 나중에 복잡하다 그래서 들어가기 직전에 내가 얼마인지만 이렇게 봤어.
너무 맛있어요.
연애할 때 그때는 내가 서울에 살았었거든? 근데 어쨌든 데이트하러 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주차장
오빠는 약간 저희 좀 모자라서 로제 파스타도 시켰어요.
야, 요즘에는 진짜 여자들이
청첩장 좋습니다. <laughs>
아니 사진을 너무 예쁜 걸로 했어. 화사하니.
오빠가 되게 자연스럽게 나와가지고.
아니,
<laughs>
이게 이게 그거야? 대표 사진이야, 너희? 제일 마음에 들었던 사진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스튜디오에서 찍은 거.
또 에이드
저희 지금 카페 왔어요. 자유인들이라는 곳에 왔어요.
여긴 제가 삽니다. 아니 너는 저기 이따 운전해서 가야겠다.
오, 멋진 언니다. 감사합니다. 비엔나 커피 이렇게 나왔어요.
진짜 잘 나온다. 그러니까.
음, 여기 분위기 되게 좋아요. 뭔가 다음에는 술 마시고 싶네요.
동영상 편집 그거 뭐 써?
음,
어플로 해?
컴퓨터로.
너 한동안 엄청 많이 했잖아.
음.
거기서 호프집 해가지고 막 브이로그 올리고 막 어디 여행기 막 <laughs>
음, 아니, 나 약간, 어. 어, 근데 내가, 그 약간 나는 진짜 완전 그냥 남겨놓으려고.
소장. 음, 그 처음에 그 규호가 디피를 그렇게 보고 싶다는 거야.
음.
그래서 군대 얘기잖아, 그게.
그럼 규호도 안 봤어?
아, 어, 안 봤어. 내가, 내가 그 결제를 못하게 했어. 지금까지 돈 아깝다고.
어, 어.
야, 그런 데다가 돈 써서 허